아이에게 꼼꼼히 발라준 화장품, 피부를 오히려 망치고 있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아이 피부가 연약하거나 민감할까 많이 걱정되시죠? 이십 년 동안 화장품 회사를 운영하면서 고객과 상담하면서 얻은 정확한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분만 투자하시면 아이의 피부 건강을 평생 지킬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하게 됩니다. 오늘은 키즈 화장품이 피부에 오히려 나쁜 영향을 주는 이유 세 가지와 아이 피부를 안전하게 관리하는 쉬운 방법을 소개합니다. 첫째, 화장품은 피부를 튼튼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에게 어릴 때부터 보습제와 선크림을 자주 바르면 피부가 스스로 보호하는 힘, 피부 자생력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는 결국 성인이 되었을 때 피부가 민감해지고 트러블이 자주 생기는 원인이 됩니다. 피부 자생력이란 외부 자극을 이겨내는 피부 자체의 힘을 말합니다. 어렸을 때 적당한 자외선 자극과 건조함을 경험한 피부는 스스로 튼튼해집니다. 반대로 과도한 보호를 받은 피부는 성인이 되어 자외선에 쉽게 타고요. 주름이 더 잘 생기게 됩니다. 둘째, 화장품의 본질은 화학성분입니다. 화장품에는 방부제, 계면활성제, 색소, 유화제 등 인공적인 화학성분이 필수적으로 들어가는데요. 아무리 성분이 좋다고 홍보하더라도 본질적으로는 화학성분의 집합체입니다. 화장품이 되면서 불필요한 방부제나 인공색소나 계면활성제가 너무 많이 피부에 닿게 됩니다. 여러분, 아이 피부에 중요한 것은 안전성입니다. 식용 가능한 올리브 오일과 아르간 오일이나 호호바 오일 같은 피부 친화적이면서 검증된 오일들이 훨씬 안전한 선택입니다. 요즘 오일은요, 십여 년 전처럼 고온 압착 방식으로 추출해서 피부에 번들거리지 않습니다. 저온 압착 방식으로 추출해서 흡수가 잘 되고요. 번들거림 없이 보습 효과가 뛰어납니다. 여기 마트에서 파는 오일인데요. 얼굴에 발랐는데 번들거림 없이 잘만 흡수됩니다. 셋째, 아이 피부 관리의 진짜 목적은 결국 성인이 되었을 때 노화를 늦추고 탄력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화장품 회사들은 사용감만 좋은 가벼운 화장품을 만들어 아이들을 대상으로 판매를 합니다. 화장품 회사는 당신과 당신 자녀의 보습에는 관심 없습니다. 색조를 발랐을 때 밀리지 않는 화장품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릴 때부터 사용감이 좋은 화장품에 익숙해지면 성인이 된 이후에도 사용감이 좋은 화장품을 계속 사용하게 되는데요. 문제는 이런 화장품들이 삼십 대 이후 피부 노화를 가속시킨다는 점입니다. 가벼운 보습력 때문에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고요. 주름 형성도 빨라집니다. 지난 이십 년간 피부 상담을 진행하면서 어린 시절부터 화장품을 과도하게 사용하신 분들은 대부분 성인이 되어서 민감성 피부나 트러블 피부로 고생을 합니다. 반면 자외선에 노출되고 건조한 피부는 더 건강하고 탄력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면 많은 분들이 정말 안 발라줘도 괜찮을까요? 라는 질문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성인 때에는 보습이 안 되거나 자외선의 피해를 입으면 피부에 주름이나 기미로 표현되지만 아이 때에는 피부 재생력이 엄청 좋아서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